예, 여기는 인천 서구 검암동이고 오늘은 복층을 좀 소개하러 왔는데 어, 오늘 소개할 복층 어, 괜찮습니다. 금액도 저렴하고 음, 수리도 잘 되어 있고요. 여기는 도로도 이제 검암동은 좀 깨끗하죠. 차들도 많이 다니는 도로가 아닌 이면도로처럼 보여지는 정면에 있는 게 오늘 소개할 매물이고요. 아, 단점은 하나가 있어요. 예, 엘베가 없다는 거예요. 이렇게 어, 주차는 백 퍼센트고요. 주차장을 살펴보면 요 지금 요 왼쪽에 이 턱 있죠. 언덕처럼 보이는 거. 이쪽으로 차가 들어와야 됩니다. 이제 위로 올라가서 살펴보겠습니다. 한 층에 두 세대가 거주를 하고 요거는 출입문을 교체를 한 겁니다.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살펴보겠습니다. 복층인데 딱 처음 느낌이 어, 가격 대비 아, 너무 괜찮았어요. 입구 요 작은 방이고 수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. 지금 전체적으로 어, 화, 지금 아직 시, 그 주방 비닐도 떼질 않은 상태고 이렇게 이면도로를 마주하고 있고요. 요게 탁 트였고 어, 방향도 또 남향이에요. 어, 복층은 사 층에 사 층인데 엘베가 없다는 거, 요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엘베가 있으면 이 금액이 아니겠죠. 어, 천정고가 좀 꽤 높게 돼 있고 반 안으로 들어간 복층입니다. 어, 화장실도 꽤 커요. 지금 화장실 수리는 다 한 것 같고 지금 청소가 좀 안 되고 요 문이 하나 있죠. 이게 통베란다 나가는 문인데 아 제가 예, 이따가 좀 보여드리고, 아래는 이렇게 방둘 화장실 한 개 구조고 어, 복층은 이게 통 다락처럼 보인다고 보면 돼요. 가운데만 고가 높고 이렇게 지붕이라 이게 사선으로 돼 있죠. 그러니까 키가 크신 분은 당연히 음, 천장이 닿을 겁니다. 높지가 않고요. 이게 작은 테라스예요. 테라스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이 인공잔디 요거는 좀 다 버리셔야 돼요. 새로 까셔야 될 것 같고 이천백구십에 삼천오백삼십 나와요. 예, 저 안쪽에 이제 이게 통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안쪽 요 면적 네모 반듯하게 요 크기는 예, 삼천오백삼십에 사천삼백 나오죠. 꽤 크죠. 밑에 이렇게 바로 내려다 볼 수가 있고요.
입구에 보이는 요 면적, 요 크기, 예, 크기는 예, 삼천백이십에 삼천삼백오십 나옵니다. 어, 깨끗합니다. 지금 수리가 어느 정도 다 돼 있기 때문에. 다시 내려가서 아래층 사이즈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화장실 먼저 살펴보면 화장실이 들어갔을 때 문이 가운데 우측으로 조금 쳐져 있긴 하지만 우측도 공간이 있어요. 문을 열, 확, 활짝 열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화장실이 꽤 큰 거죠. 예, 환기창도 두 군데가 있고, 하나는 베란다 쪽으로, 아, 테라스 쪽, 베란다 쪽으로 나와 있고, 천이백칠십에 이천팔백팔십. 예, 이제 이 베란다, 원래는 테라스였는데 지붕을 이렇게 씌운 겁니다. 그리고 이 크기가 꽤 커요. 예, 천칠십에 칠 미터가 넘죠. 칠천칠백칠십 나오니까. 어, 보일러는 이천십육 년식이라 교체는 하지 않았어요. 딱 십 년 됐고요. 어, 샤, 이 베란다 샤시는 교체하지 않았습니다. 주방을 살펴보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 있고, 아직 그 싱크대 교체하고 비닐도 제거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예, 삼 구짜리 가스 쿡탑 설치되어 있고요. 어, 바닥하고 벽지 이것도 다 되어 있고요. 예, 문과 문틀, 어, 요것도 다 교체가 된 것 같아요. 어, 깨끗합니다. 그러면 이제 아래층의 안방 크기는 삼천삼백사십에 삼천육십 나오고요. 요 아래층 요 거실은 요 작은 방 입구에서부터 기준을 잡고 삼천백삼십에 저 창문까지가 사천오백칠십 나와요. 보이는 작은 방은 이천사백칠십에 이천백팔십 나오고요. 아트월이나 뭐 소파 자리는 거의 크기가 비슷해요. 삼천이백구십 나옵니다. 네, 남향에 막힘이 없는 장점이 있는 매물이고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착하죠. 네, 요거는 추천할 만합니다. 이렇게 검암동 복층 빌라를 소개한 이부장이고요. 예, 감사합니다.